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 뉴스 읽어주는 바리스타 이원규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삼백사십구 호에 게재된 BYD SEAL의 철저 분해, 모방인가 선진기술인가 라는 내용으로 Nikkei Monozukuri 팔월호 이십칠에서 오십칠 페이지에 게재된 특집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세계 전기 자동차 시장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중국의 BYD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기차 판매량에서는 미국 테슬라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는데 일본을 포함한 세계 삼십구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승용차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BYD는 더 이상 일본 자동차 업체들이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니케이 비피는 BYD가 세계 전략 차량이라고 평가하는 중형 전기차 세단 SEAL을 일본에서의 금년 말 발매에 앞서 중국으로부터 입수해 분해 조사를 실시하여 타사의 전기차와 비교하면서 BYD의 실력을 탐색해 봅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전 세계 고객들이 요구하는 자동차로 그중 하나가 SEAL이라고 생각한다고 나고야 대학 미래사회창조기구의 노나베 교수는 중국 BYD의 세계 전략 차량을 이렇게 분석합니다. 이천구백이십 밀리미터의 긴 휠베이스에 기인하는 주행의 안정성과 오백오십 킬로미터라는 적절한 항속거리, 그리고 삼백칠십만 엔부터의 가격은 지금 전기차를 사려고 하는 고객의 sweet spot에 적중하는 스펙이라고 노나베 교수는 평가합니다. 니케이 비피의 분해 프로젝트 팀은 일본에서의 발매보다 먼저 중국으로부터 SEAL을 입수하기로 결정하고 과연 세계 진출을 시작한 BYD의 기술은 모방인지 선진인지 분해 조사를 통해 그 실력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세계 전기차 시장이 계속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BYD는 이천이십이 년 세계 전기차 판매 대수에서 테슬라에 이은 이 위에 등극하여 약 팔십육만 팔천 대를 판매했는데 이천이십일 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이러한 기세는 올해 들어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중국 시장의 올 일 분기 업체별 판매량에서 BYD는 처음으로 독일의 폭스바겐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칠월에는 일월에서 유월에 전기차 판매 대수가 전년 동기 대비 구십 퍼센트 증가한 약 육십이만 대를 기록했다고 발표하여 여전히 테슬라 팔십구만 대의 뒤를 쫓는 형태이지만 노나베 교수는 앞으로 테슬라를 추월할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BYD는 세계 시장에도 진출하기 시작했는데 올 오월 기준으로 세계 삼십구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승용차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일본 시장 진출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발표하고 금년 일월에는 서브형 전기차 아토 쓰리를 발매했으며 유럽 시장 진출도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발표했습니다. 일본 및 구미의 자동차 업체들과 한판 승부를 벌이게 될 BYD는 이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부품의 자체 제작 지향이 강하고 이씨유의 수를 축소한 전기전자 아키텍처를 채택하고 있다는 것을 정보 공개를 통해 알 수 있는데, 이러한 사고방식은 테슬라에 가까워 보입니다. 이번 분해 대상으로 선택한 SEAL은 전기차의 상위 차종으로 BYD의 기-, 최신 기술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BYD의 강점 중 하나는 배터리인데, 원래 BYD는 배터리 제조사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창업하여 현재 차량용 배터리 제조사로도 세계 시장 점유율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SEAL에는 BYD의 최신 배터리인 인산철 리튬이온계 리튬이온 이 차 전지인 블레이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인산철 리튬이온계 배터리는 열 안정성이 높아 사이클 수명이 긴데, 특히 전기차에서는 구동 시에 큰 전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열 안정성은 중요합니다. 인산철 리튬이온계 배터리는 안전성을 높이기 쉬운 반면 망간계와 삼원계에 비해 에너지 밀도가 낮습니다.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 블레이드 배터리는 얇고 길며 평평한 형태의 배터리 셀이 하나의 구조 부품으로 배터리 팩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SEAL은 블레이드 배터리와 섀시를 통합한 BYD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플랫폼 삼 점 영이 채택되었는데, 배터리를 바닥면에 배치하여 무게중심을 낮추어 차량 내 공간을 확대했습니다. 그 결과 이전 세대인 이플랫폼 이 점 영과 비교해 공간 이용률은 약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BYD는 배터리 외에도 전기차의 기관 부품인 구동용 모터와 인버터, 이씨유 등도 개발 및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요 부품들을 사용하여 여덟 개의 유닛을 일체화한 eight in one 타입의 전동 axle을 자체적으로 제작하여 SEAL의 후륜 측에 탑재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구동 모터와 변속기, 인버터, 차량 컨트롤러, 배터리 관리 시스템, 디씨 디씨 컨버터, 차량용 충전기, 배전 유닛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유닛의 집약으로 소형 경량화와 함께 비용 저감을 도모했습니다. 전기차의 에어컨과 모터, 배터리 등을 적절한 온도로 유지하기 위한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에도 BYD의 비용 저감 의식이 나타나 있습니다. 전기차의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은 최근에 배터리의 탑재 용량이 증가함에 따라 물 집중형이라고 불리는 열 매니지먼트 방식이 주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방식은 모터나 배터리 등의 냉각 가열을 물 회로에 통합시킨 방식으로 배터리 등의 갑작스런 발열에 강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테슬라의 모델 Y와 폭스바겐의 아이디 쓰리, 도요타 자동차의 비지 포 엑스는 이 방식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한편 SEAL은 아홉 개의 솔레노이드 밸브를 일체화시킨 부품 노나 밸브를 사령탑으로 한 냉매 회로 중심의 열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물 회로와 비교하여 급격한 온도 변화에 대한 대응이나 치밀한 온도 제어는 어렵지만 보다 가볍고 비용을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열 안정성이 뛰어난 인산철 리튬이온계 배터리이기 때문에 수냉 방식만큼 높은 냉각 성능이 필요 없어 비용 측면에서 우수한 냉매 직냉 방식을 선택할 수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금년 삼월 하순에 분해하기 위해 입수한 SEAL이 중국에서 이바라키현 히타치항에 도착했습니다. BYD가 중국에서 판매하는 SEAL은 후륜 구동과 사륜 구동 두 종류의 구동 방식이 있는데, 이번에 프로젝트팀이 입수한 것은 최상급 등급인 사륜 구동 버전입니다. 사륜 구동 버전은 최대 출력 백육십 킬로와트, 최대 토크 삼백십 뉴턴미터의 유도 모터가 앞바퀴 쪽에, 최고 출력 이백삼십 킬로와트, 최대 토크 삼백육십 뉴턴미터의 영구 자석식 동기 모터가 뒷바퀴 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팔십이 점 오 킬로와트 아워이며 항속거리는 육백오십 킬로미터, 가격은 이십칠만 구천팔백 위안으로 엔화로 환산하면 약 오백사십육만 엔입니다. 전체 길이는 사천팔백 밀리미터, 전체 폭은 천팔백칠십오 밀리미터로 테슬라 전기차 세단 모델 S와 모델 쓰리의 딱 중간 크기입니다. 그렇다면 승차감은 어떨까요? 프로젝트팀이 시가지를 주행하면서 느낀 것은 쉽게 차멀미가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전기차는 가솔린차와 비교하여 변속이 없는 만큼 가속이 빠릅니다. 가속이 빠르기 때문에 운전자가 거칠게 운전하지 않아도 동승자는 금세 멀미를 하게 됩니다. 엔진음이 울리지 않고 가속하기 때문에 무음의 가속에 몸이 익숙해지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SEAL은 타사의 전기차와 비교해도 쉽게 차멀미가 나는 것 같았으며 특히 뒷좌석은 도로 요철의 입력이 커서 승차감은 좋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서킷에서도 주행해 보았는데 서킷에서는 전기차다운 날카로운 가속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정지에서 백 킬로미터까지의 가속 시간은 삼 점 팔 초로 빨랐으며 사륜 구동이기 때문에 엑셀을 마음껏 밟아도 traction이 손상되지 않았고 코너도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었습니다. 다만 가속에 대해 익숙하지 않은 탓인지 운전 시에도 멀미가 났습니다. 차 멀미의 원인은 일률적으로 말할 수 없지만 하나의 요인으로는 자동차의 움직임이 탑승자의 기대에 어긋날 때 자주 멀미가 난다고 합니다. 운전 조작에 대해 기대에 어긋나는 움직임을 하는 것은 모터와 타이어 등 힘의 전달 관계뿐만이 아니라 stability control 등 자동차의 동작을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성능이 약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추측됩니다. 급성장하고 있는 BYD의 기술은 테슬라와 일본 및 미-, 유럽의 자동차 업체와 비교하여 어디까지 도달했을까? 파트 투 이후에는 배터리, 전동 엑슬, 열 매니지먼트를 분석하여 BYD의 실력을 밝혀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hjtic 점 snu 점 ac 점 케이알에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반도체 패권의 행방 이, 가속 형성되는 일본, 미국, 유럽의 블록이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